안녕하세요, 미스터 봉봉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날아다닐 수 있는 제트팩과 무료 자동차죠, 위도우메이커 얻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트팩과 위도우메이커 얻으러 출발해 볼까요? Here we go! 자, 저는 먼저 죄수로 시작을 했고요. 죄수 말고도 죄수와 경찰, 히어로 모두 제트팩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일단 저는 죄수로 시작했기 때문에 감옥부터 탈출을 할게요. 자, 감옥을 탈출을 해서요. 보트를 타고 범죄자 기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범죄자 기지에서 챙겨야 할 준비물이 있거든요. 아, 그리고 감옥을 탈출을 하고 나서 어느 정도 감옥을 벗어난 다음에 재설정을 하게 되면 범죄자 기지에서 리스폰 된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저는 설명을 위해서 이렇게 보트를 타고 범죄자 기지로 왔습니다. 제트팩을 얻기 위해서는 범죄자 기지에서 중요한 준비물을 가져가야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선호하시는 총 모두 가져가신 다음에요. 가장 중요한 피스톨, 바로 저 권총을 꼭 챙겨가셔야 합니다. 권총을 안 챙겨가시면 도로 와야 되거든요. 다시 오시기 싫으시면 꼭 권총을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클럽으로 이동해 볼까요? 권총을 챙겨서 클럽으로 이동을 하셨다면 클럽 안으로 들어가셔야 합니다. 클럽 안에서 제트팩을 얻기 위한 키 카드를 얻으셔야 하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부분, 저기 보이시죠? 보라색, 하늘색, 노란색, 빨간색. 저 색깔이 계속해서 변하는데 지금은 저 색깔 네 가지 색상 꼭 기억을 해 두셔야 합니다. 자, 한층 더 위로 올라가면 되고요. 장애물을 넘고 바로 여기, 여기서 아까 밑에 있었던 네 가지 색상 순서대로 입력을 해줍니다. 이거를 꼭 권총으로 해주셔야 하거든요. 이렇게 총으로 마구 쏘시면은 아무런 입력이 되질 않아요. 그래서 꼭 권총을 가지고 오셔야 한다는 겁니다. 자, 장애물을 마저 넘으시고요. 자, 한층 더 위로 올라갑니다. 한층 더 위로 올라가면 저 끝에 가운데 부분에 노트북이 하나 보이실 거예요. 저 노트북을 클릭을 합니다. 그렇다면 자, 사 번에 보이시면 여러분이 원하시는 키카드를 얻게 되는 거거든요. 오신 김에 도둑질도 잊지 마셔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클럽에서의 일은 모두 다 끝이 났는데요. 왔던 길을 되돌아서 클럽 밖으로 나가셔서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하셔야 합니다. 다음 장소는 바로 공항인데요. 공항 찾는 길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계셨던 감옥 쪽으로 먼저 가주시고요. 감옥에서 감옥을 지나쳐서 그대로 직진만 하시면 되거든요. 저기 감옥이 보이시죠?
네, 이렇게 감옥을 지나쳐서 직진만 하게 되면 저기 가운데 부분에 뾰족한 탑처럼 생긴 건물이 보일 거예요. 저기가 공항 관제탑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공항인 겁니다. 자, 여기서 내리시고요. 그리고 이 건물로 들어갑니다. 자, 여러가지 돈과 물건들이 있지만 이쪽 방으로 가주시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오신 키카드를 이용해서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던 제트팩이 여기 이렇게 있네요. 자, 그러면 제트팩을 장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왔던 길로 되돌아간다고 이쪽 문으로 나가시게 된다면은 못 나가게 되거든요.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제트팩 뒤에 뒷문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트팩을 얻었으니까 한번 날아봐야겠죠? 스페이스바 두 번을 누르면 이렇게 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트팩 뒷면에 보시게 되면 녹색, 노란색, 그리고 빨간색 불빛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건 바로 연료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빨간색이 됐다는 건 그만큼 연료가 부족하다는 뜻이에요. 연료가 부족한데도 계속해서 날고 있으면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이러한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자, 그렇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충전이 되니까요. 충전이 된 이후에 다시 한번 제트팩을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트팩을 얻었으면 이제 무료 자동차인 위도우메이커를 얻어야겠죠. 제트팩을 이용해서 건물 옥상으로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이는 저 관제탑, 그리고 왼쪽에 보이는 저 산 쪽으로 갈 거거든요. 네, 제트팩을 이용해서 저 산 꼭대기에 있는 위도우메이커를 얻으러 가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저기 자동차. 네, 이렇게 제트팩과 위도우메이커 얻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난이도 자체도 쉬운 편이니까 여러분들 모두 제트팩과 위도우메이커 같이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스터 봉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